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쭈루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쩐 일인지 얌전한 자세로 아침을 맞이하는 아기 쭈루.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첫 번째로 하는 일은 아기 쭈루와의 아이 컨택입니다. <laughs> 하지만 쭈루는 금방 지루한가 봐요. 벌써 싫증내고 뒤집기. <laughs> 뭐 아침마다 이렇게 뒤집기도 하고 기지개도 켜고 또 옹알이도 하고 항상 매일매일 보는 모습인데 이 모습들이 어찌나 소중하고 아름답고 감사한지 참 고맙다 슬우야. 근데 얘 머리가 완전 직모인 게 아빠랑 똑같네. 이거 손 많이 가는데. 아무튼 <laughs> 아침 분유를 먹였습니다. 먹이긴 했는데 요즘 이 녀석이 분유 완탕을 못해서 속상해 죽겠어요. 사실 얼마 전에 설사를 한 이틀 정도 하기는 했었는데 약 먹고 이틀 정도 지나니까 변 컨디션도 아주 좋아져서 괜찮은가 했지만 여전히 입맛을 좀 없어 하네요. 얼른 입맛 좀 되찾았으면 좋겠어요. 쭈루야, 분유 한 방울도 남김없이 마구마구 빨아제끼던 그때로 돌아가죠. 쭈루 기분도 전환시킬 겸 요즘 또 벚꽃 개화 시즌이잖아요. 쭈루 데리고 석촌호수 한번 가야겠습니다. 이야, 마치 눈이 내리는 것과 같은 이 경관. 봄에 내리는 눈이라면 바로 이 벚꽃이겠죠? 지금이 딱 벚꽃 개화 시기라 벚꽃이 만개한 석촌호수는 정말이지 장관 그 자체입니다. 롯데타워와 롯데월드, 그리고 석촌호수를 배경삼아 감상하는 이 벚꽃은 그 어떤 벚꽃 축제보다도 근사한 모습이네요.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쭈루 너 어디서 나왔냐? 쭈루도 벚꽃이 신기한지 연신 벚꽃에서 눈을 떼질 못하고 있네요. 내가 아들과 벚꽃을 보러 오는 날이 오다니. 쭈루 너 지난 봄에는 엄마 뱃속에 있었는데 벚꽃이 피어나듯 너도 태어나서 수많은 벚꽃들을 눈에 담고 있구나. 아빠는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가슴 벅차고 감격스러운지 넌 알고 있니? 노란 개나리도 너무 이쁘고 이제 정말 완연한 봄인가 봐요. 아, 근데 이게 날이 조금 흐려서 벚꽃이 엄청 화사해 보이고 뭐 그러진 않네요. 조만간 아침 일찍 쭈루랑 다시 와서 눈에도 담고 카메라에도 담고 뭐 그래야겠네요. 쭈루야, 아빠 분명히 가슴 벅차고 감동적이야. 하지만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 일단 집으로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쭈루씨 안녕. 응? <laughs> 응? <laughs>
나도 이따 8시 반에 슬우 거 후다닥 해가지고 뭐 찍어 먹어 그냥.
응.
그냥 그래서 찍.
음. 항상 서윗한 남편.
그러니까 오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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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이거 세잖아.
좀만 찍어. 아, 맞네. 와사비도. 바로 끝. 이제 안 찍어. 음. 나 진짜 개인적으로 이게 맛있어.
졸려.
아니 <laughs> 그렇게 먹고, 밥 배 따로 디저트 배 따로 있는 건 알겠는데, 너 오늘 몇 칼로리 먹는 거냐? <laughs> 뭐 아무튼 이거 곰보빵처럼 생겼는데 이 안에 보면 크림이 아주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이런 달달한 디저트 매우 매우 칭찬해. 디저트 먹는 동안 쭈루는 벌써 잠이 들었네요. 쭈루야, 아빠는 오늘 하루도 너랑 엄마랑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하단다. 항상 많이 고맙고 너무 많이 사랑해. 진짜 많이 사랑한다. 내 아들 박수루.